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이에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고요. 오늘이 월요일이죠? 아이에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이에이를 먼저 보기 전에요. 네, 보기 전에 종합주가지수 먼저 잠깐 볼게요. 오늘은 한 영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코스닥도 한 영 점 육 퍼센트 이 정도 움직이고 있죠. 예, 최근에 주가가 계속 하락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 일단 이 동선을 먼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오늘의 고가가 이 대추세에 약간 걸리는 자리였죠. 그죠? 예, 그러니까 추세의 하락 움직임이 아직은 상방으로 돌리지 못한 것 같아요. 그죠? 흐름 자체를 못 돌렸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종합주가지수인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예, 상대적으로 이렇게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약간 걸쳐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이런 정도고, 그 다음에 변동성 지수는 이십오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안착을 하지 못한 것은 좀 다행스럽고, 에, 여기 현재 이렇게 지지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에, 좀 갇혀 있는 느낌이 들죠. 그죠? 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변동성 지수는 그러니까 뭐 하방으로 꺾인 건 아니고요. 이게 종합주가지 반대로 움직이니까 요 동선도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 좀 갇혀 있는 그림이죠. 그죠? 그래서 지지대도 있고요. 그죠? 저항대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안착이 될 것이냐 아니면 꺾을 것이냐 뭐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죠? 예, 요 안에 있으니까. 자, 종합주가지수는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천구백 포인트를 다시 여기 지지를 했었고 지지를 했었고 지지를 했었고 지지를 했었는데 이천구백 포인트를 회복해 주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 여기를 회복하지 못하면 다시 또 주가는 이렇게 또 꼬부라질 수 있는 그런 위치긴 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천칠백 포인트에서 이천구백 포인트를 두고 지지냐 저항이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니까 에, <clears throat> 에, 위쪽으로는 아직 안착은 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죠? 위쪽으로는 에, 형태가 이렇게. 예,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형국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장르는. 예, 요 저항이, 그러니까 이 빨간 저항이 이쪽으로 보면 지지가 되는 거죠. 이렇게. 예, 반대쪽으로 움직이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하방으로 강하게 가기 위해서는 이천이십오 포인트를 변동성 지수는 위쪽으로 가는데 이게 안 가기를 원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다시 주가는 이렇게 꺾일 거니까요. 이렇게 안착이 되면 이쪽으로 갈 거고요. 어쨌든 지금 종합주가 지수가 완전히 안착한 형태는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아이에이 보겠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종합주가지수의 형태는 고가가 삼천이백 포인트 팔월 달부터 꺾이면서 계속 이렇게 낮아지는 형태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에, 그런 면에서 보면 아이에이도 팔월 달에는 같이 종합주가지수의 흐름하고 거의, 에, 같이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죠? 에, 그러다가 아이에이는, 에, 언제부터냐면은, 에, 십일월부터는 저점을 높이고 그 다음에 고점을 갱신해 나가면서 이렇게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에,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은 에, 이렇게 변화를 주고 지지를 형태를 되면서 이렇게 감싸고 있는 형국이 됐죠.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얘는, 에, 십일월부터는 종합주가지수는 하방으로 돌아갈 때 얘는 반대로 움직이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그죠? 자, 어쨌든, 에, 얘는, 에, 다시 이 저점이 높여지면서 이 자리를 지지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고, 이 천 원대를 깨지 말아야 된다는, 에, 그림이 나오고 있죠. 여기를 깨게 되면은 지지가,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면서 주가는 예, 다시 이렇게 이 매물이 이제 출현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예, 이런 형태가 되면서 우상향으로 약간, 예, 꺾어 올라가는 그림이 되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흐름 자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흐름을 보게 되면, 월봉을 보게 되면 대추세에서 에, 저항이었던 흐름이, 저항했던 흐름이 이제 지지로 바뀌면서 이렇게 틀어진 형국이 됐죠. 그죠? 이렇게, 그죠? 예, 그러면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모양새 자체는 종합주가지수랑 반대로 탄력적으로 우상향으로 약간 틀어놓은 모양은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천 원은 일단, 예, 기본 베이스를 가져야 될 것 같고, 지금 천백사십 원이니까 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는 기준점에서 올라와 있는 형국이 된 거죠. 어쨌든 이쪽으로 올라가는 형국이 돼서 지금, 에, 천오백 원대는 이렇게 파동의 범위를 펼쳐나간 것 같습니다. 그죠? 에, 흐름상을 이렇게 되면. 자, 이런 모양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에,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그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죠. 이런 측면에서 본 거고요. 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요, 에, 반도체 솔루션 업체, 다종창 반도체 이쪽을 하는 회사죠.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중견기업으로, 에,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그죠? 중형주, 에, 반도체 쪽이죠. 삼천삼백팔십구억 정도 되니까 시가총액이 그래도, 에, 견조한 그런 형태를 움직이고 있죠. 유지를 하고 있죠. 시가총액 자체가. 자, 이제 실적을 봐야 되겠는데, 분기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은, 에, 백구십삼억, 백구십구억, 이백십팔억, 이백이억. 영업이익이나 최근에 분기로 봤을 때는, 에, 그래도 양호하게 좀 유지를 하고 있죠. 그죠? 에, 전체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자, 그 다음에 연간 실적 보겠습니다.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은, 에, 요거는 빼고요. 그죠? 이천십팔 년에는 약간 흐름이 육백칠십팔억, 육백칠십팔억, 그 다음에 오백팔십사억. 에, 매출액 구조는 약간 줄긴 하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자체는 오히려 더 개선이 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매출액 존재가 점점 좀 주는, 에, 그런 모습은, 에, 조금 퀘스천이 될 것 같고요. 그죠? 예, 그래서 약간 정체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시장도 또한 거기서 그 서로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요. 자, 분위기죠. 자, 그러면 이슈를 한번 봐야 되겠죠, 이슈. 자동차용 반도체 상, 양산 본격화하겠다. 올해 자회사 아이피오 추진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그래도 괜찮은 내용이 하나 출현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죠? 자율주행 국책과제 사업 공고 이런 얘기 나오고요. 그죠? 어쨌든 요런 내용들은 그래도 에, 현재 이슈가 있는 거죠. 예, 이런 쭉 지금 이제 황 대표가 본 것은 우리가 주가 분석을 하고 예측할 때 예, 기본적으로 예, 내재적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재무제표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매출액과 예, 매출액과 물론 자산 가치를 따져보는 것도 매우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이 흐름 자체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하죠. 예, 매출액과 그 다음에 뭐죠? 이익이라고 하는 흐름을 좀 봐야 되는 거죠. 그죠? 예, 두 번째, 예, 여기에 따라서 여기에 따라서 모멘텀 자체가 이 매출액과 이익을 증대시킬 수 있을 그런 모멘텀이 있는지를 보는 건데 이런 내용이 있죠. 그죠? 이런 내용이. 그 다음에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반도체 얘기가 있으니까 이런 건 충분히 이슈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 위에 거는 이 회사 가지고 있는 고유한 어떤 내용이라면 아래 것은 이제 차트 분석이라고 하고 차트 분석이라고 하고 가격 분석이라고 하죠. 에, 이 부분은 이 내용하고 상관없이 그동안 가격이 어떻게 흘러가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관찰하고 거기서 기준점을 잡아보는 거죠. 우린 그래서 이걸 가격 분석이라고 하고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죠. 기술적 분석. 그래서 서두에 보게 되면 제가 종합주가지수랑 에, 좀 전에 아이에이에 대해서 차트의 흐름에 대해 얘기 드렸잖아요. 요런 부분들이 기술적 분석 내용이잖아요. 그죠? 에, 그래서 봤더니 천 원이라고 하는 가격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요런 내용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럼 매칭을 시켜보면 요런 내용도 있고, 그러니까 모멘텀 자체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해서 에, 매출액 구조나 이런 부분들이 아주 엉망진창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건조한 흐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에, 만약에 이 회사에 관심이 있고 이 종에 관심 있고 매매를 한다 그러면 천 원이라고 하는 기준은 그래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거죠. 만약에 이 천 원이라고 하는 자리를 무너지게 되면 가격 붕괴가 오게 되면 뭔가가 내재적 가치나 모멘텀 자체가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움직여지지 못하니까 주가가 빠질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뚜렷하게 지금 월봉을 보더라도, 그죠? 월봉을 보더라도 뚜렷하게 주, 예, 일봉을 보더라도 내용점에서 보게 되면 천 원이라고 하는 기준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기준으로 해서 예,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천오백 원대까지 열려있는 이 공간이 있으니까 아이에이는 향후 단기적으로 보는 것보단 꾸준히, 그죠? 매출액 구조나 이런 것을 다시 한번 살피면서 에, 장기적 페이스를 좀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거래가 많았잖아요. 월봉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천오백 원에서 천육백 원대까지 올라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천 원 기준으로 해서 현재 천백사십 원이잖아요. 한번 도전해볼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에, 뭐 지금 말씀드리는 건 제가 종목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지극히 황 대표의 개인적인 견해니까 이런 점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